십자말 초성 퀴즈. 주로 남의 나라에 있는 사람이 자신의 조상 때부터 살던 나라를 이르는 말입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의 경계선을 의미합니다. 소설이나 희곡 따위에서 앞으로 일어날 사건을 미리 독자에게 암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의 모습으로 되돌아간 제도나 풍속이나 유행을 뜻합니다. 지형이나 방위를 인간의 길흉화복과 연결시켜 죽은 사람을 묻거나 집을 짓는데 알맞은 장소를 구하는 이론을 의미합니다. 어수선한 사태를 거두어 바로잡음을 일컬어 말합니다. 미래의 일을 지각하는 초감각적 지각 또는 그런 능력을 말합니다.
음의 장단이나 강약 따위가 반복될 때에 그 규칙적인 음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우주의 중심은 지구이고 모든 천체는 지구의 둘레를 돈다는 학설입니다. 근대 천문학이 발달하지 않은 십육 세기까지 세계적으로 널리 받아들여졌습니다. 낮은 관직이나 지위로 떨어지거나 외직으로 전근됨을 이르는 말입니다. 예전에 중국에서 오른쪽을 숭상하고 왼쪽을 멸시하였던 데서 유래합니다. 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몸을 왼쪽으로 구십 도 틀어 돌아서라는 구령입니다. 여러 사람이 한자리에 모여 앉아서 어떤 문제에 대하여 의견이나 견문을 나누는 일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